안녕하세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삼성전자가 영업이익의 감소, 그리고 반도체 감산, 이런 여러가지 악재들 속에서도 상승을 하면서 주가가 약 65,000원을 돌파하게 되었는데 지금 매수가 가능한지 또 왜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지 제가 앞서서 계속 바닥이 나왔다, 이 구간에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매수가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께 계속 드렸는데 왜 제가 매수를 하라고 하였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하였는지 오늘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헤드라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삼성전자 실적 발표, 잠정 실적 발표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고 어떻게 반영이 되었는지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두 번째로 삼성전자 차트 분석, 그 세 번째로 삼성전자 매수가 가능한지, 또 마지막으로 대응 방법 정리를 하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65,000원을 이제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장 초반 약 양봉이 나오면서 약 400원 정도 더 상승을 하면서 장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목요일날 큰 하락을 하면서 영업이익의 감소, 이런 여러가지 악재들이 나오면서 큰 하락을 하면서 더 떨어질 것이다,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다행히 금요일날 큰 양봉이 나오면서 65,000원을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자, 먼저 실적 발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영업이익, 이런 분기별 실적, 매출액들이 모두 다 감소를 하면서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가 낮아졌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이 삼성전자의 재무제표가 최근에 이제 성숙기, 그러니까 성장성이 엄청나게 커 보이는 회사는 아니다. 그래서 투자 현금 흐름을 늘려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드렸는데 일단은 분기 실적 발표에서 매출액도 감소했고 영업이익도 감소한 모습으로 부정적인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영업이익의 96% 감소, 그리고 반도체 감산, 이런 여러가지 악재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의 주가가 현재 65,000원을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4월 5일날 영상에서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현금 흐름표에서 이 투자 현금 흐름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지금 매수가 가능하냐 라고 한다면 장기 투자의 경우 충분히 가능한 자리다. 저는 계속해서 바닥이 나왔다, 떨어져도 여기가 바닥이다, 비중을 늘려가라, 매수할 수 있는 자리다, 이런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께 계속 드렸고, 4월 5일 이러한 악재들이 나온 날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회사의 가치나 호재, 뉴스 이러한 것들 물론 중요하지만 이것들만 가지고 매수 매도를 판단하는 것이 저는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본적 분석뿐만 아니라 기술적 분석, 차트에 대해서도 꼭 분석을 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잘 활용을 해야 더 안전하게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 차트 분석을 해보면 저번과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저번보다 양봉이 더 많이 나왔기 때문에 훨씬 더 차트적으로도 좋고 현재 매수가 더 가능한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봉에서 보았을 때 현재 주봉이 20주선 위에 있고, 물론 20주선과 주봉의 이격도가 살짝 있기 때문에 약간의 음봉이 더 나왔다가 상승할 가능성은 있지만 현재 주봉상 굉장히 안정적인 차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월봉에서도 이제 20월선까지 닿으면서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월봉 하락 추세선 여기를 돌파하지 못한 것은 조금 아쉽지만 현재 올해는 금리가 높기 때문에 제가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는데, 만약에 저 월봉 하락 추세선까지 돌파한다면 그때는 정말 비중을 많이 늘리셔도 나쁘지 않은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일봉에서 보았을 때도 목요일날 큰 음봉이 나오면서 상승 추세선을 살짝 하방으로 빠지는 듯 했지만 금요일날 다시 양봉으로 끌어올리면서 상승 추세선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추세를 볼 때에는 이 추세선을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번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렸지만 주봉에서 아직 상승 추세선이 남아있고 전 지지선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빠지지 않는 한 충분히 홀딩 그리고 매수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라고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가 가능한가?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하죠. 자, 매수는 저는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매수하실 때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현재는 물가 상승, 금리 인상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로 경기 침체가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올해, 그러니까 올해 초, 작년 말 이때부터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렸는데 장기간 횡보할 가능성이 있다. 자, 96,000원, 80,000원대, 70,000원대 이렇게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러한 분들의 경우 장기간 홀딩, 그러니까 지금 가격대에서 그 가격대까지 오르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약 2년 동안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인데, 그래서 올해는 또 아마 횡보장이 되지 않을까, 큰 상승장이 나오는 것은 현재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후로는 현재 기준금리, 미국의 금리가 너무 높고 또 어느 정도 바닥권 확실히 다져졌긴 했지만 저는 아마 횡보장, 그러니까 박스권을 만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박스권을 돌파하게 되었을 때 현재 전 고점을 살짝 돌파하긴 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월봉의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한 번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매수하실 때는 이러한 부분을 잘 참고해서 매수하시면 훨씬 더 안전하게 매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영업이익 감소, 이런 뉴스들, 악재 이런 것들만 가지고 매수 매도를 판단할 수 없는 게, 이런 악재들이 나왔지만 시장에, 주가에 어떻게 작용이 될지는 이 기본적 분석만 가지고 판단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기본적 분석뿐만 아니라 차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꼭 항상 강조를 드리는 것이고, 이러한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도 투자하실 때 꼭 참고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기술적 분석, 차트에 대한 모든 것을 제 멤버십에서 담고 있습니다. 투자를 하실 때 기본적 분석뿐만 아니라 저는 기술적 분석도 꼭 참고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멤버십이 아니더라도 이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는 꼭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응 방법 정리를 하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삼성전자의 차트의 경우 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수가 가능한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수를 하신다면 장기간 홀딩을 유의해서 매수하셔야 되고 지지선을 잘 확인하시면서 매수를 하시면 안전한 투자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추세 투자의 경우 관망하는 것이 좋고 횡보장에서는 차트 공부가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지금 이렇게 크게 오르지 않는 시총이 큰 주식이나 지수 이런 것들에 투자하는 것보단 바닥에서 오르려고 하는 개별주에 투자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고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입을 하셔서 또 공부를 해보시거나 아니면 또 혼자서라도 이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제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